어, 은혁 씨 아직 숱이 풍성해요.
아유,
모발 모발.
저로 가주세요 좀.
아니에요. 지금 너무 재밌어요.
아, 피곤해지려고.
아, 피곤해요. 지금 카메라 있어서 내가 계속 분위기를.
아니, 형 거 없어도 이미 우리 비하인드가 지금 많아 지금. 내 것도 있고 여기 지금 공식 그 비하인드 카메라도 있고.
아, 내가 다 해줘야 돼.
아,
이렇게 메이크업 하는 모습만 하잖아? 오 초밖에 안 걸려. 뭔가 얘기를 해야 돼. 맞죠? 맞대잖아. 오늘의 우리 은혁 씨 헤어 컨셉은 뭔가요?
형 그냥 가만히 있어.
오늘의 헤어 컨셉.
좀 섹시하게.
섹시하게. 아, 오프닝 곡 뭐죠?
Like this.
다 대답해 주시네요. <laughs> Like this.
Like this.
어, 이거와 같은.
형 안 들어봤지 형?
Like는 뭐뭐와 같은.
형 안 들어봤을 거야.
This는 이거. 디스곡이네요. <laughs> 은혁이 메이크업 포인트는 어딘가요?
아, 이제 가 이제.
깊은 눈이야.
깊은 눈.
유현아 빨리 데려가 빨리 형 좀.
잘하고 계세요.
아, 형 좀 데려가 빨리. 저쪽에 대기실 있잖아.
또로로롱 또롱 또롱.
게스트 대기실 거, 그거 해줘. 아니야 아니야, 거기 다시 열어줘.
자, 어제 백 점 만점에 몇 점이었죠? 어제 공연?
아니 나 여기 멤버들이랑 있으려고 그랬는데 잘못 생각한 것 같아.
오늘은 몇 점 만점에 몇 점이죠?
아, 이제 빨리 가 절로.
또로로롱 또롱 또롱. 은혁은 그래도 좋아한다.
아, 저, 저 대기실 열어줘 빨리.
은혁이 싫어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그 친구는 좋아한다.
절로 데려가 빨리 절로. 저 시큐리티 형들 불러줘 빨리.
지쳐있는 은혁이에게 힘을 불어주는 멤버. 또로로롱 또롱.
아, 빨리 이거 그리고 이거 이거 다 필름 다 빼서 못 쓰게 해 이거.
내가, 내가
이특이 형 좀 빨리 내보내. 지금 몇 시간째 지금 켜놓고 지금 이러고 있어 지금. 자기, 자기 거를 가져왔다니까 또?
아니야, 지금 은혁을 만나다.
아니 지금 특이 형이 조회수가 좀 잘 나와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.
맛을 봤어?
따라라란 따라.
어디서 맛을 본 거야?
어? 아, 콜라 한 모금 할래?
콜라 맛있다요?
뭐야? 야, 그건 바보, 그건 바보 아니니?
저 콜라 안 먹어요?